야무지게 사는데 그래도.
항상
가보자리.
어,
어, 여긴가? 어, 개성손만두 저기 있다.
오, 우와.
아, 예! 아!
저 안태호라.
인증되었습니다.
일 초 안에서 저걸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럴까?
응.
손만두는.
야채 썰어서 한 번씩 졸으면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벌써 김치부터 맛집이야.
그러게, 색깔 때깔 보소.
이 화장하고 다니는 것 같아. 근데 맨날 이상하게. 아니, 여자들도 안 그러잖아.
와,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성민이 너무 아주 그냥.
이제 밥을 먹고 우리 어디 가지? G, G 어, 모시기 지유 빈티시샵. 뭐야?
약간, 우와, 대박이다.
와, 예쁘다. 헉, 뭐야? 뭐야? 비보 자회전 너무 싫어. 나빠! 아니지 않을까? 하늘 너무 예뻐 저기.
당당 뜨는 걸로. 어머, 제주도 생각나. 프로방스 마을? 프로방스 마을.
프로방스 마을 주차장.
프로방스 마을 주차장.
미터 앞.
<laughs> 미친놈인가 봐. <laughs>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여기가?
보이는 게 없는데? 띠용. 에?
응?
잘못 찍었나봐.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어디야? 근데 혜리 마을이었거든, 거기도?
어. 어? 왜?
어떡해.
길에? 알아.
어떻게 여기로 가면 가는 길 있으려나? 이게 뭐 선일이고.
마산 대구. 뭐?
어?
왜? 지나쳤어?
어. 이게 뭐야? 이거 또 어떡해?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되게 여기 되게 갬성 스타일인데? 그치?
응, 그냥 차 그냥 대충 다 아무데나 세워놨는데?
목적지에 도
혜진이다.
어, 혜연이!
어, 벌컵 했네?
말랐어!
공룡 박물관도 있어.
우와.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헉, 진짜 옛날 그런 느낌이야. 어떡해? 어, 너무
상가 이런 느낌.
진짜 옛날. 저희는 이걸 찍을 겁니다.
더러운데 너무.
아, 땀나. 머리 대야 된다.
어? 어?
어떻게 나가 나가 나가. 찍지 말까?
찍지 마.
드디어. 개우바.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가능하대.
아, 진짜?
이거 봐. 써있네.
그러네. 아, 알아보고 왔어야 됐다. 어디라요?
어디 가요?
어, 여기 있다.
우와, 엄청 크네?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요. 봐봐, 여기. 어.
제 느낌인데?
그니까. 아, 여긴 자리가 없네.
와. 끝.
아쉽네. 레고.
에어. 이제 누구야?
내가 끼울 수 있을까?
껴주세요.
끼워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깜빡이 깜빡이.
깜빡 키고 들어와라.
빗감했어, 빗감. 이게 감았다는 뜻이거든.
응.
혹시 가다가 빗감 하면은 기분 좋아진다.
응.
무리하게 끼어든 차도 빗감 하면은 그래, 바쁜 일 있나 보다. <laughs> 촬영하나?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못 들어가나 봐.
아씨, 못 들어가겠는데? 아씨. 야! 근데 생각보다 되게 조그맣네.
그러게.
어떡해?
가야지 뭐.
마, 장, 호, 수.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우와! 직캠이다, 직캠. 저 세상 각도로 찍어야겠다. 내가 살아간 이가.
<laughs> 미쳐버린 카메라 무빙! 지금이야!
하늘 진짜 예뻐. 아이 참. 깜빡이도 안 켜고. 아, 택시 때문에 그렇구나. 오케이.
야, 하늘 봐, 저기. 되게 신기해.
야, 보가 틀어줄까?
좌회전하세요.
어?
지금 분위기에 딱 어울리는 노래.
오른쪽 차.
저기로 들어가나 보다 이제. 굽이굽이 산길.
아, 이게 높이 있어?
그러니까
호수가?
경치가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음. 저, 여기엔 멋있다 보이는 거야.
어, 이제 공영주차장, 오 주차장 있다 이제. 이 주차장이 제일 가깝다고 해가지고 다 왔어.
왔다, 왔다, 왔. 들어갈까요? 어머.
응?
어? 어, 여섯 시까지인데?
여기다 일단 될까?
음.
아, 다행이다.
오씨.
와. 어, 드디어. 미쳤어. 야, 혜진아. 와, 너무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여기가 딱인데? <laughs> 저기 하늘 봐.
아, 멋있어.
하늘이 구름이 두 개야.
이요.
너무 평화로운데?
하늘이 미쳐.
그러니까 여기 또 멋있다. 와, 저기 줄 맞춰가는 것 봐.
어.
귀여워. 일로 좀 와봐라.
<laughs>
응.
집이 되게 크다.
그러니까 어, 소름 돋아.
하는 거.
뭐였어? 벌레였어? 소나기 올 것 같아. 헉, 저기 구름 되게 뭔가 신날 것 같아. 집에 가서 샤워하면 참 잘 오겠다. 와.